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모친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인수죠. 그리고 월주. 그래서 인성과 일간의 관계, 그 다음에 월주의 동태를 살펴서 어머니의 육친관계를 봅니다. 만약에 인성이 없다면은 재성인 아버지의 합신으로서 살펴봐도 되겠죠. 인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성 중에서는 가장 중요하죠. 어머니의 성이고 고향이고 보금자리고 또 나의 유일한 후원성이니까요. 그래서 인성을 재성으로 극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재성이 인성을 극할 때는 극이라고 안 그러고 또 파라는 말도 쓰죠. 깨질 파에서 재파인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래서 인성이 뭐 용신이든 또는 뭐 흉신이든 예, 기룡을 따져서 기룡을 떠나서 어머니를 이렇게 치고 깬다는 것은 좋지가 않죠. 어, 그래서 어, 자평에서도 항상 재인, 예, 불해 이런 식으로 해서 재성과 인성은 서로 장애됨이 없어야 된다. 서로 구애됨이 없어야 된다. 즉 재성과 인성은 떨어져 있는 게 좋다 이 말이에요. 재인은 다투는 게 좋지 않다 이 말이죠. 재성은 양명지원이고 예, 또 인성은 나의 후원성이니까 좋은 것끼리 다퉈가지고 좋을 일이 없겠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재파인이라고 하는 것은 인성이 사주에서 지나치게 병이 될 때, 또 혼잡이 돼 가지고 어, 다봉 에, 또 혼잡이 될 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재성으로서 어, 극하는 것을 부엌에서 사용하는 용신이죠. 인성이 장생합국이다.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현숙하시다. 아주 현명하시고 또 경모하시고 또 이제 맑으시다 이 말이죠. 어, 존경과 사랑을 받는다. 월주에 인수가 왕하고 합국을 지으면 어머니께서 유력하니까 모친이 모친의 역할을 당당하게 잘 할 수가 있겠죠. 또 인수는 어머니도 되지만 월지에 있는 인수는 부모 자체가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유력하고, 인수는 모, 재성은 부. 그래서 인성이 재성, 재성보다 강하게 되면 모친이 가권을 지거나 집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신다. 월주의 도화망신은, 도화는 주색, 예, 망신은 어, 당당하지 못한, 에, 정당치 못한 이런 상황이 되니까 월주의 도화망신은 어머니께서 어, 또 정당하지 못한 에, 관계신가, 아버지의 죄치로 오셨나 이런 이야기고, 지인이 암합한다는 것은 재성은 내 부친이고 인성은 어머니니까 부모님이 암합하면은 암합은 공식적이지 못한 합, 몰래한 사랑, 그리고 이제 정당하지 못한 사랑 이런 것도 되니까 뭐 이런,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모친의 외정 이렇게 이야기할 건 없고요. 어머니에 대해서는 말 조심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어, 어머니께서 좀 미인이시다, 아, 또는 이제 뭐 동네에서 어머니께서 굉장히 인기가 많으셨다, 또 어머니께서 아주 팔방미인이다, 뭐 그런 식으로 예, 표현하면 되겠죠. 인수다봉, 인수가 여기저기 있다는 것은 어머니의 형제 또는 형제 아닌 형제, 이복 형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고, 인수가 많으면 내 사주에서 모친밖에 안 보이죠. 오로지 엄마밖에 없으니까 부친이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어머니한테 자라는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편모설아라는 말도 되고, 또 인수다봉은 여기저기 어머니가 있으니까 뭐예요? 뭐 어머니 외에 어머니가 있다는 이제 이야기니까요. 뭐 서모, 뭐 유모, 뭐 양모, 뭐 계모 이런 이제 어머니들이 있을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누나가 뭐 네 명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막내가 한 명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막내가 이제 남자 같으면은 누나 네 명이 나이가 다 많단 말이에요. 그럼 누나가 전부 다 막내한테는 엄마처럼 대하겠죠. 이런 경우에도 인수 다봉이 많습니다. 엄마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많다 이 말이에요. 인수가 역마지살, 예, 역마지살은 분주다사, 아, 그죠? 그리고 해외 출입, 예, 그래서 어머니가 전문 여성이다, 커리어 어머니다. 인수가 약하다 말이에요. 그래서 형, 충, 흉살 맞았으면 어머니가 항상 골골하신다. 인수가 역마지살 형충이다. 역마지살은 교통, 예, 그리고 타지, 그리고 타향, 예, 도로, 그죠? 어, 이런 게 되니까 형충 맞았으니까 칼 들어왔죠. 그래서 이제 실종이나 교통사고가 있다. 인수가 용희신이면 동거하면 좋고 귀신이면 별거하라. 근데 말이 그렇지, 예, 인수가 나하고는 예, 참 내 사주에 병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나하고 인연이 되어서, 예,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죠? 그리고 또, 어, 어머니가 아주, 어, 아버지 여이고 또 자식에게, 예, 온갖 정성을 다하면서 또 이제 그야말로 이제, 예, 붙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에 뭐 동거하고 별거하고 하면 좋겠습니다만 그래 안 되잖아요. 예, 그러면은 본인이 사주를 알고 어머니한테 잘 하더라도 내가 어머니에 대해서 이제 측은지심을 느끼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재인투전, 아, 재인투전, 재성은 처, 인성은 모죠. 모처간의 투전, 전투가, 아, 일어나니까, 아, 역시 이런 내 자리, 배우자 자리가 되고 월은 부모 자리니까 형충원진 기운하게 되면 모처가 불합하고 또 서로 사이가 좋지 않다.
재성이 태왕하고 혼잡하면은, 아, 여기 이제 재성이 나왔는데 재성은 시모가 되죠. 그죠? 그리고 재성이 왕하고 많으니까 시모님이 뭐 몇 분 계신다 말이죠. 그래서 시아버지가 풍류하셨나 이런 이야기고, 또 재성이 강하니까 재극인해서 나의 인성을 치겠죠. 그래서 시어머니가 내 본가를 좀 무시하거나 홀대하는 서사가 있다. 인수다봉 또는 필요한 자는 인수다봉은 역시 편모서라, 어머니가 혼자 계시니까 내가 봉양할 수가 있고, 또 필요하면은 또 뭐 어머니가 용신이니까 가까이 있으면 좋죠. 식상은 장모님이고요. 또 인수는 장인이 됩니다. 이것도 참조하면 좋겠죠. 기해의 병인 무술 병진이다. 토가 왕한 사주죠. 예, 그래서 이 토가 신강한 사주네요. 그래서 무토가 비록 어, 신령했지만은 일지 그리고 월, 어, 시지에 있어서 덕세, 덕지, 덕세를 해서 강한 사주인데, 여기서는 이렇게 인해에서 목국을 지었잖아요. 때문에 목도 강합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인월달은 초춘이라서 아직까지 차갑죠. 한춘이라서. 그래서 병화가 필요합니다. 무토로서는. 이런 사주를 신강살강이라고 그래요. 예. 나는 신강하지만 살도 강하더라. 그래서 어, 살과 어, 일간을 연결시키는 인성이 용신이더라. 그래서 신강살강 살인상생 이런 식으로 병화를 용신으로 잡습니다. 신약에서 어, 인성을 잡는 게 아니라 일종의 통관의 역할이고 또 조후의 역할이고, 어, 신강하다고 해서 살이 강할 때는 안심하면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살을 다스려야 되겠죠. 그리고 이 살을 다스리는 게 누구다? 비겁으로는 다스리기가 어려우니까 병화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어머니 성인 병화가 아, 인목에 생기를 두고 인술 이렇게 방합국을 시도하고 있죠. 때문에 어머니께서 생지를, 장생지를 깔고 덕국했기 때문에 모친께서 현숙하시다. 무오 신유 계축의 갑인이다. 유월의 계수고 이제 사주가 어, 강하죠. 유축금에 예, 또 인성이 이 국을 이렇게 이루고 있으니까 사주가 강한 사주입니다. 그럼 계수 입장에서는 물 많이 먹었죠. 그래서 수목청교로 해서 수생목 가면 되겠죠. 계수는 목으로 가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갑목을 용신으로 취한다. 예. 편인 공부해서 상관성으로 어, 풀어먹어라.
화생토, 토생금, 예, 금생수, 수생목, 예, 예, 연부터에서 월, 일, 시로에서 잘 흐르죠. 그리고 주리무체, 염주상생으로 잘 흐르고 있다. 모친은 누구다 신유, 그죠? 이렇게 신유가 홍염이고 또 관여지동이니까 아주 어머니께서 유력하시고 홍염의 미인이시다. 어, 여기서는 인수국을 이루었지만 내가 이렇게 상관성을 감당하려고 그러면은요, 필수적으로 이, 또 폐인이 되어가 있는 이런 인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귀신같지만은 사실은 어머니의 내가 상당한 은혜를 입어서 내가 상관을 써먹을 수 있는 거죠. 무자, 계해, 을해의 계미, 예, 수가 대단히 왕하죠. 그래서 해자자자 해가지고 계수, 계수 여기저기에 이렇게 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얼어있죠. 예, 그 차갑습니다. 한목향양이니까 미중정화 또 무토, 무토로서 제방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예. 얼목이 이렇게 수를 많이 보게 되면, 어, 이거는 뿌리가 썩죠. 아, 그래서 부목이 아니고 부목이 된다 그랬죠. 자, 아무튼 에, 여기에 이제 계수가 모친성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무토는 부친성이 되죠. 아버지께서 무계합, 무계합, 무계합 이런 식으로, 어, 부친 사주에서는 이제 아버지 입장에서 제다 신약이잖아요. 음, 아버지 입장에서, 예, 수가 많으니까. 원래는 이렇게 산이 물을 에워싸야 되지만 이 사주는 큰, 어, 물 속에 있는 이렇게 이제 섬이죠, 섬. 그죠? 부친이다. 그래서 부친이, 예, 힘을 못 쓰고 모친이, 예, 오히려 부친을 돌보고 있는 모양새죠. 그래서 모친 각군을 쥐고 내 입장에서는, 예, 역시 수다 부목이 되는 모친 인연이 없다. 일찍이 떠나 살아라. 갑자, 계유, 신축, 기축이죠. 예, 신금이 아주 강하죠. 인성비겁이. 그래서 수생, 금생수에서 계수가 용신이 되겠습니다. 하, 그리고 연애 신자진에서 유가 도화살이죠. 그리고 월지 도화살이 있으니까 어머니가 미인이시다. 어머니가 팔방 미인이시다. 인기가 좋으시다. 아버지는 갑목이 부친이에요. 부친. 아버지 입장에서 갑기합, 암합, 암합 하니까 아버지께서 결혼 두 번 하셨다. 때문에 어머니께서는 후처로 돌아오셨고, 나는 어때요? 이 축토에서 떴으니까 우리 어머니는 축토고, 또 내 뒤에 있는 축토, 이 축동에 있는 신금은 형제겠죠. 그리고 외부에 있는 비겁이 일지와 합하니까 일지 비견 합은 이부 형제가 있다.
무술, 기미, 신미, 예, 신묘입니다. 예, 역시 신금이 인성에 둘러싸여 있죠. 인성이 병이네요. 인성 혼잡, 인성 다봉이죠. 어머니가 병이죠. 어, 때문에 예, 목으로서 재파인을 해야 되겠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소토하는 예, 묘를 용신으로 잡고 매금이 되지 않도록 목이 들어와야 되겠죠. 때문에 이 사람은 예, 모친이 이렇게 두 분이 계시고, 또 일지의 신미 예, 또는 뭐 신축, 또 경진, 예, 경술, 전부 다 효신으로 보죠. 어, 일지에 이렇게 인성비급이 있으면은 예, 효, 효친살로, 효신살로 봅니다. 효신살은 어릴 때 어머니를 잃는다. 또 어머니와 인연이 약하다. 신축의 신묘, 무오, 어, 신유사주인데요. 무토가 아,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상관이 막 강하네요. 다 상관이잖아요, 지금 이게. 예, 상관성, 축토에서 떴죠. 상관성이죠. 그래서 무토가 설기가 지나치게 강하니까 상관 폐인해야 되겠죠. 용신은 인성. 그래서 네, 어머니 성은 오화죠. 사유축의 오화가 도화살이죠. 그래서 도화인성이 또 효신살이 되어 있어서 어머니께서 도화미인이시고, 또 아버지는 누구예요? 아버지는 재성이죠. 축중계수가 아버지가 되겠네요. 축어 원진 기문 되어 있으니까 아버지와 인연이 약하고, 또 아버지는 축에 있는 에, 계수죠. 음, 때문에 어, 축, 계축이 예, 백호에 탕화에 또 육해에 놓여 있더라. 무인, 갑인, 에, 또 무인, 김입니다. 살이 굉장히 강한 사주네요. 예, 그래서 무토 입장에서는 살에 에, 두려움이 있는데 용신은 인중병화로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살인상생으로 돌아야 되겠습니다. 산에 목이 지나치게 많아서 땅이 산성화 되니까 예, 화로서 화전농법을 취해서 목을 솎아줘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인성 모친성이 역마지살에 놓여 있어서 어머니가 굉장히 바쁘고 또 해출입이 잦더라. 임술, 갑진, 갑자, 갑술, 갑, 갑, 갑 이렇게 되어 있네요. 사주 강하죠. 용신은 토가 용신이겠죠. 그래서 진월에 식목일날 갑목이 자진 이렇게 되어 있어서 강합니다. 재성을 용신으로 잡고 화는 나쁘지 않겠죠. 어머니 성은 임술, 예, 그래서 임수가 어머니 성인데 백호에 진술충으로 발동되어 있죠. 그래서 어머니께서 어, 흉행을 당하신, 당하신 면이 있다. 음. 일지에서 이렇게 떴네요. 예, 어머니께서 일지가 욕지죠.
욕지로 되어 있으니까 욕지 발동입니다. 신묘의 을미 경술 기묘입니다. 예. 미월의 경금인데요. 어, 자, 사주가 강해 보이죠. 그런데 묘미 이렇게 해서 목이 보이죠. 그리고 이제 묘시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토가 월에 있으면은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 월지를 우리가 이제 판단할 때 예, 기준이랄까요? 어, 한번 참조를 해보, 해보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합신을 봅니다. 합, 월지의 합, 음, 합, 세력화되어 있는지 안 되는지 합을 보고, 두 번째는 계절적 기운을 참조하고요. 세 번째는 이제 본기 투출, 네 번째는 다음 계절, 예, 다섯 번째는 장관의, 지장간의 투출을 봅니다. 본기가 투출 이제 됐는가 하고, 이 장관은 이제 본기 말고 역이라든가 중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순서대로 어, 우선순위를 정하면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제일 먼저 뭘 본다? 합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본기가 이렇게 떴지만은, 미중의 기토가 떴지만은 이거는 에, 차선이고, 일단 합이니까 묘미에서 위에 이렇게 에, 을목이 떴기 때문에, 물론 을목이 또 신금한테 이렇게 다시 그걸 닮기는 합니다만은 묘시로서 어, 합의 기운을 예, 먼저 읽습니다. 그래서 이 술은 묘술로 가고 또 미는 이렇게 묘미로 가겠죠. 안 그러면 여기 합, 그죠? 반합과 어, 또는 육합을 이 형으로 또 완화시켰다. 그래서 합도 충도 아니다. 이렇게도 또 뭐 보는 사람도 있겠죠. 천간에 뜬 것을 유인역이라 그래요. 천간 유인역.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음, 합을 우선적으로 예, 본다는 거. 예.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는 목이 좀 강하게 보고, 예, 오히려 금이 좀 약하다 때문에 예, 목을 용신으로 예, 봐서 일부 재나신약의 예, 측면이 있다. 여기서는 어머니 성이 토인데 토가 형살에 놓여 있고, 또 을미 백호에 에, 사오미 묘미 에, 극각살에 놓여 있어서 어머니께서 다리가 불편하시다. 신월의 무토입니다. 무토가 아, 강력한 관성이 떠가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식신으로서 어, 식신으로서 또 설기를 당하고 있죠. 극설교가에 보입니다. 아, 때문에 극설교가는 인성이 용신이죠. 어, 인성은 정화네요. 정화용신. 음, 자, 어머니께서 정사로 놓여 있고 인사신사명에 역마에 나와 있죠. 그래서 어머니께서 역마형을 당하셨다. 무진의 신유, 어, 무진의 신유, 어, 계축갑인이다. 자, 이 사주도 에, 토생금, 금생수 해서 수생목으로 가죠. 그래서 상관을 용신으로 삼고 금국이 진유합금, 유축합금으로 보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 인성이 나한테는 에, 병이다. 그래서 어머니하고 좀 떨어져 지내라 이 말이죠. 이럴 경우에는 이제 어머니가 잘 키우다가 어, 때가 되면은 얘가 스스로 이렇게 수목상관으로 독립할 수 있도록 예, 또 어, 기회를 주면 되겠죠.